미국 전문가 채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 국세청 아이알에스 홈페이지를 통해 이천이십이 년 회계연도의 개인 및 법인 소득세 신고 전자보고 시작 일자가 공지되었습니다. 시작 일자는 일월 이십삼 일 월요일이며 종료 기간은 사월 십팔 일입니다. 외국 거주자로서 이 개월 신고 자동 연장이 되더라도 세금 납부는 반드시 사월 십팔 일까지 진행이 되어야 하고 육 개월 세금 보고 연장 시에도 보고 연장을 하는 것은 괜찮지만 세금 납부는 due date인 사월 십팔 일까지 반드시 하셔야 추가적인 이자나 페널티 부과를 방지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세금 보고 시즌에 납세자가 알아야 하는 주요 사항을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양식 텐나인티나인 케이에 대한 신고 규칙이 변경되었습니다. 납세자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육백 불을 초과하는 상품 및 서비스에 대해서 제삼자가 결제를 받은 경우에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십일 일까지 양식 텐나인티나인 케이를 받아야 합니다. 이 외에도 다른 텐나인티나인 계열의 모든 수익 서류를 일월 말까지 잘 수령하셔서 보고가 누락되어 감사 대상자가 되는 위험을 줄일 필요가 있습니다. 올해 세금 표준공제가 현재 미국 인플레이션을 반영해서 표준공제 기준액을 이천이십이 년도 소득분에 대해 상승해서 싱글일 경우 사백 달러가 오른 만 이천구백오십 달러, 부부 합산 보고일 경우 팔백 달러가 올라 이만 오천구백 달러로 상향 조정됩니다. 표준공제가 상향 조정되었다는 희소식이 있는 반면에 안타깝게도 일부 세액공제는 코로나 전인 이천십구 년 수준으로 되돌아갑니다. 아무래도 납세자 입장에서는 기존보다 적은 금액을 환급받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주요 변경 사항에는 이천이십일 년 자녀 일 명당 최대 삼천육백 달러의 세제 혜택을 주었던 씨티씨는 올해 소득분에 대해서는 자녀 한 명당 이천 달러로 돌아가게 되며 연령도 십칠 세 미만에게만 적용이 됩니다. 저소득층에 지급이 되던 환급 혜택인 이아이티씨도 축소가 되어 자녀나 부양가족이 없는 경우 세금 공제액이 작년 천오백육십 달러에서 오백육십 달러로 대폭 줄어듭니다. 아동 및 부양가족 세금 공제도 지난해 자녀 일 인당 사천 달러, 최대 팔천 달러까지 공제가 가능했지만 올해부터는 최대 이천백 달러로 크게 감소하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전기자동차 등의 청정에너지 차량에 대한 세액공제를 신청할 수 있는 자격 규정이 변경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른 혜택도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연방국세청은 이십삼 일부터 전자보고가 시작되더라도 각 주정부는 일부 세금보고 양식이 미흡하거나 전자보고가 준비되어 있지 않아 시간이 좀 더 필요한 경우도 있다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한 올해도 해외 계좌 신고를 절대 놓치지 마시고 해외 법인이나 사업체의 지분을 소지하신 분들은 꼭 세무 전문가분들과 관련 지분 신고 여부를 검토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번에 보다 강화된 텐나인티나인과 각종 소득 관련 서류가 일월 말까지 제공되는 것이 규정이기 때문에 이미 국세청에 보고가 되어 있고 소득 수령자에게 따로 사본이 제공되는 더블유 투나 텐나인티나인 같은 소득 관련 서류의 신고가 오류가 없도록 충분히 서류가 완전히 구비되었을 때 신고를 하시길 바라며, 수정 보고는 불가피한 경우가 아니면 하지 않도록 원 보고서를 제대로 보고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가급적이면 전자보고를 하시면서 신고를 하시고 신고 절차와 환급 절차가 신속하게 진행되는 점 잘 활용을 하시길 바랍니다. 세금 보고 시즌에는 여러 가지 정보 교류가 어려울 수 있지만 저희 역시도 고객 한 분 한 분의 세금 보고 및 관련 자문에 있어서 내 일처럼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건강과 행복 가득하시길 바라며 환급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